야, 오.
어제 뭐 했다고?
광역 도발. 아,
광역 도발이죠 언니. 어제 그렇게 열심히 탔는데 이게 그렇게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아, 예쁘다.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Spend my coin for sure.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else. No one's stopping me now. I'm gonna skip my breaks, I'm gonna make mistakes. I just wanna feel alive.
어.
약간 그 썰매 타고 내려오는 느낌으로다가.
It's just what
아이고 아우터네.
아무튼 자전거에 인생을 갈아 넣은 여자 윤크입니다.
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 오셨나요?
아, 여기는 미쿠 마을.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저기 있어봐요.
<laughs> 어? 뉴비 같아? 야.
아니, 사실
어. 그쵸? 이제 앞으로 가보세요. 한라. 와! <laughs> 와! 와!
바로 바다예요.
이렇게 쭉 가면 바다에 빠지나요? 엄청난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길이 있어요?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이 윤 크리스탈, 윤 크리스탈에 지금 아주 뉴뉴비 같아 보이죠? 근데 저 자전거는 천만 원짜리예요. <laughs>
천사백오십만 원으로 올랐어요.
천사백오십만 원. 오, 야, 자전거로 재테크해도 되겠다.
어, 너무 좋아요.
삼면이 바다예요, 삼면이. 여러분, 이렇게 뉴뉴비 스타일.
뉴비 일!
<laughs> 뉴비 이!
<laughs> 바다 보러 왔어요.
바다 보러 왔어요. 지금 완전 뉴뉴비 이런 이런 저희가 평상 복장을 하고 왔는데요. 이렇게 보이지만 이 자전거 얼마짜리라고요?
이 자전거 이십일 년도 기준 천사백오십만 원.
천사백오십만 원. 원래 샀을 땐 얼만데요?
천삼백구십만 원이었고요.
그 육십만 원 오른 거예요?
네, 새해 되면서 이제 뭐 환율 이런 정책 때문에 스페셜라이즈도 본사에서 가격을 올렸습니다.
네. 네. 우와, 자테크 성공했네요.
자테크, 자테크, 자푸어 성공.
<laughs> 와.
저는 융크티비의 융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이렇게 뉴뉴비해 보이지만 천사백오십만 원 자전거를 타고 요즘 일주일에 자전거를 몇 번이나 타시죠?
주 오 회 정도 타려고.
주 오 회, 주 오 회.
주 오 회. 아, 예.
주 오 일 근무하시지 않나요?
그죠? 아, 주 오 회 자전거를 타는 윤크님입니다.
밸런스를 맞추어.
네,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laughs>
근데 비 오는 날 빼고 미세먼지 있는 날도 탄다는 그런 소문이 들었는데 <laughs> 미세먼지 따위는 상관없으신 건가요?
아, 미, 미세먼지요?
네? 네.
아, 이게 미세먼지 생각하면서 타면 정말 우리나라에서 자전거 타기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은 일단은 타고 있는데 앞으로는 조금 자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네. 일단은, 네. 아라누나 나나요? 안 타면 뭔가 오금이 저리나요?
안 타면 뭔가 이상합니다.
네. 왜요?
안 타면 뭔가 금단현상이고 <laughs>
금단현상! 금, 금, 어, 어.
안 타면 뭔가 이상하고 허전하고 불안하고.
지금 입문 몇 개월이시죠?
이제 일 년 반 정도 됐습니다.
입문 일 년 반.
네, 십구 년도 여름에 로드 자전거를 처음 샀기 때문에 예, 일 년 반 정도 딱 이제 그 정도 됐어요.
네. 와, 저는 이제 입문 한 오 년 반? 한 육 년 정도 이제 가고, 아니, 무슨 선배님입니까?
대선배님, 대선배님
아니에요. 일 년 반 만에 우리 윤크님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어요. 제가 요즘에 이렇게 같이 다니는 이유가 저희가 같은 팀에 입문? 입단? 같은 팀에 들어왔거든요. 또 이렇게 헬멧도 맞춰 쓰게 됐고요. 같이 달리게 될 거예요. 근데 정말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만약 지금 대회가 열린다! 정말 그냥 포디엄에 그냥이라는 말은 없지만 정말 올, 당연히 지금 몸이라면 올, 충분히 올라가고도 남을 친구 같아요. 와.
같이 올라가셔야죠.
아, 아, <laughs> 그쵸. 저도 뭐 질 수 없죠. 같이, 네, 그 질 수 없죠.
질 수 없죠.
일단.
말로야 에이블 팀의 명예를 걸고.
<laughs> 음, 우리 윤크님은 살살 타는 걸 싫어한다고.
<laughs>
네? <laughs> 제가 들었어요. <laughs> 네?
아,
따라해보세요. 살살.
살살.
이란 단어를 아시나요?
아, 살살.
네? 네.
살살 타면 살찌는 거 아닌가요?
아, 그래서 세게 달린다.
<laughs>
<laughs> 아, 아재 개그. 우리, 우리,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시겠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살살 타면 살찌니까 세게 탄다. 짱입니다.
아, 이게 약간 날이 항상 좋으면 살살 타도 참 좋겠지만 요새 같은 날은 이제 필드를 탈 수 있는 건 주말밖에 없으니까 주말에 살살 타버리면은 그 일주일의 운동량을 채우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네. 네. 그쵸. 아.
로라는 오래 타기가 힘드니까.
그쵸.
로라는 한 시간 정도씩 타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정말 다리를 이제 다 이렇게 털어놔야 일주일이 비워지는, 그러니까 겨울이라 또 그런 것도 조금 있습니다.
음. 네. 아, 근데 사실 저희가 남자들이랑 남성 라이더들이랑 라이딩을 하면은 당연히 흐를 수밖에 없을 때도 있는데 그런 벙에 나가는 거 안 두려워요?
맞아요. 아, 두렵죠.
어.
두렵죠. 내가 봐도 내가 최약체일 때 굉장히 두렵죠.
네. 네. 네.
근데 어, 그렇게 하면은 사실 나랑 똑같은 사람하고만 타야 되는데 항상 그렇게 탈 수는 없다 보니까 조금 컨디션 좋은 날 그냥 자가 복귀할 생각으로 네, 그런 게 좀 이렇게 마음에 굳은 각오를 가지고 며칠 전부터 가끔씩은 그렇게 가요.
음. <laughs> 아. 아.
약간 그렇게 타다 보면 되게 좀 멘탈이 성장하는 계기? 아, 정말 잘 타는 사람들이 정말 많구나.
맞아요.
아, 그리고 잘 타는 사람들은 이렇게도 타는구나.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가끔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자주는 아니에요.
어. <laughs> 잘 타는 친구들은 흐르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요.
음.
길을 잃어도 어떻게든 집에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흐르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잘 타는 친구들과 함께 같이 타려고 일단은 되는 데까지는 쫓아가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네.
맞아요. 저는 공감인 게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저분들이 더 잘 타는 거다.
오! 응.
그거를 인정하면은 흐르는 게 그렇게 두렵지는 않아요. 아, 못 모르고 쫓아가다가 한계점에 봉착했을 때는 차이라는 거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는 어느 정도?
아. 응. 네.
아, 남자와 여자의 네.
어. 그쵸, 그쵸. 어쩔 수 없이 있긴 있죠.
네.
아, 좀
확실히 잘 타는 사람들하고 타야지 빨리 느는 것도 정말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십일 년 저의 목표는 어, 팀 생활이라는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레이싱이라는 도전해보지 않은 새로운 종목에서 어, 하반기에라도 연내에 대회가 열리면은 D리그 완주해서 한번 팀의 포인트에 도움이 되어보는?
음. 아. 아.
네.
엠씨티 대회는 정말 어, 남녀가 같이 뛰는 유일한 대회이고요. 우리나라 동호인들이 사이에서는 정말 최강자들이 다 거의 다 참가하는 레이싱 대회이죠.
어.
또 그란폰도랑은 다른 재미가 있어요. 위험하지만 짜릿하고 어, <laughs> 위험한, 그쵸.
전율이 느껴지는?
위험한데 왜 타냐? 왜 탑니까? 아, 아직, 아직, 아직 이 친구는 몰라요.
위험하지만 그죠?
아직 한 번도 안 나가봤기 때문에.
아직은 경험해보지 못해서 한 번 타고 안 타볼 수도 있기도 해요.
그쵸.
구독할 시점.
여자들끼리 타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항상 남자들 뒤에 쫓아다니는 것도 물론 훈련이 되고 재밌지만 여자들끼리 알게 모르게 로테이션, 교대받는 그런 재미도 재미랄까.
맞아요. 맞아요.
정말 침 흘리면서 탑니다. <laughs>
오로지 여자들만의 힘으로, 우리, 우리의 페이스로, 우리가 낼 수 있는 페이스로 여자들끼리 같이 타는 말로야 에이블팀.
그쵸? 그쵸. 어. 아. <laughs> 여자들끼리 이렇게 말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말 많은 우리들도 자전거 탈 땐 무정처럼 한마디도 없이 탄다는 거.
올라가면 <laughs> 말이 없어집니다.
어. <laughs> 올 한 해도 우리가 목표한 거 이루길 바라면서 재밌게 침 흘리면서 타봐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희 팀.
안녕.
안녕.
Nothing can break me, no, no, nothing can break me.
해가 날아간다.